직업안정법 23년 출제문제 풀입니다. 직업안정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로 틀린 거요. 직업안정기관이라는 건요, 결국 기관입니다. 행정기관이에요. 지방노동행정기관이에요. 근데 직업안정에 관련한 지방노동행정기관입니다. 그러니까 직업소개, 직업지도 등 직업안정 업무를 수행하는 지방노동행정기관을 말합니다. 네, 맞는 말이고요. 자, 모집이라는 건 결국 피고용자, 피용자가 되도록 권유하는 거죠. 네, 맞는 말입니다. 직업소개소는 유료 아니면 무료니까 유료 직업소개소는 무료 이외의 직업소개소를 말한다. 네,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근로자 공급 사업이요. 근로자 공급 사업은 지방자치단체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게 잘못된 내용입니다. 우리 직업상담사 시험에 나오는 대부분의 사항은 특별히 언급이 없으면 거의 90% 이상 전부 다 고용노동부 장관 허가 사항입니다. 그래서 틀린 거 정답 4번입니다. 직업안정법상 유료직업소개소 등록할 수 있는 자에 해당되지 않는 거요. 지방공무원 같이 공무원 경력이 2년 이상 있거나 혹은 노동조합 업무 전담자 혹은 노무관리 업무 전담자처럼 이렇게 근무 경력, 관련 근무 경력이 있는 사람들한테 유료직업소개사업소를 등록할 수 있는 자격을 줍니다. 근데 공통점이 2년 이상이에요. 2년 이상입니다. 1년 이상 근무 경력이 있다. 이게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틀린 거 정답 3번입니다. 그 외에도 직업상담사, 공인노무사, 사회복지사 같은 그런 자격증을 갖춘 사람도 등록할 수 있는 자에 해당됩니다. 직업안정법령상 직업소개사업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거요. 자, 이거 굉장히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사람이 있는데, 자, 국내는요, 소재지에 하는 겁니다. 그리고요, 국외는 국외자가 나오면 전부 다 고용노동부 장관한테 해요. 그리고 유료는요, 유료는 바로 등록해야 되고요. 무료는 신고만 하면 됩니다. 자, 한 번씩 볼게요. 국내니까 바로 사업장 소재지에 해야 되죠. 무료니까 신고만 하면 되는 겁니다. 국외니까 고용노동부 장관한테 해야 되고요. 무료니까 신고만 하면 돼요. 맞는 거죠. 국내니까 소재지에 하고요. 유료니까 등록해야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국외니까 고용노동부 장관한테 하고요. 유료니까 신고가 아니라 등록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틀린 거 정답 4번입니다. 직업안정법상 직업소개사업 겸업할 수 있는 사람이요. 결혼중개업 안 되고요. 숙박업 안 되고요. 유흥주점 안 됩니다.
일반 음식점 영업이요, 과거에는 안 됐었어요. 이 일반 음식점이 휴게 음식점하고 섞이면서 과거에는 안 됐었는데 이제 그 내용이 세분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단란주점, 유흥주점 안 되고요. 다류를 조리해서 배달하는 곳, 요런 곳들이 안 되고요. 일반 음식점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겸업할 수 있는 것 바로 정답 4번입니다. 직업안정법령상 근로자 공급사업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요. 근로자 공급사업의 허가 유효기간은요, 5년 아니고요, 3년입니다. 틀린 거 정답 1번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알아둬야 될 거, 바로 근로자 공급사업은 고용노동부 장관 허가사항입니다. 요 두 가지는 꼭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직업안정법상 근로자 모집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요. 국외에 취업할 근로자를 모집하는 겁니다. 국외니까 당연히 고용노동부 장관이고요. 모집의 유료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허가가 아니고 바로 신고입니다. 그래서 틀린 거 정답 1번입니다. 직업안정법령상 직업정보 제공사업자의 준수사항에 해당되지 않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벼룩시장 같은 게 있는 겁니다. 벼룩시장 같은 게 있는 거고요. 여기 구인자가 있고요. 구직자가 있어요. 자, 이 벼룩시장 같은 직업정보 제공사업자의 이 매체에는 구인자나 구직자의 연락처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구인자와 구직자의 주소 혹은 전화번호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없고, 여기 예를 들어서 직업정보 정보 제공사업자, 즉 벼룩시장이 제공하는 어떤 전화번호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직업정보 제공사업자의 주소 전화번호가 기재됐다. 요게 틀린 겁니다. 구인자, 구직자 전화번호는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고요. 직업정보 제공사업자의 주소 전화번호는 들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틀린 거 정답 2번이에요. 직업안정법상 고용서비스 우수기관 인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겁니다. 인증을 받은 업체가 재인증을 신청하려고 합니다. 직업안정기관의 장에게 신청해야 된다. 이게 잘못된 겁니다. 직업안정기관의 장이 아니고 당연히 고용노동부 장관입니다. 틀린 거 정답 2번이에요. 고용서비스 우수기관 인증 업무는요, 전문기관에 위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증을 받은 자라 하더라도 1년 이상 계속 사업 실적이 없다. 그러면 인증 취소할 수 있고요. 인증의 유효기간 3년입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교재는 2002년부터 지금까지 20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중복된 문제, 제도 등이 변해서 출제될 수 없는 문제, 그리고 난이도 조정을 위해서 출제한 지엽적 문제를 제거하고 2800여 개의 문제를 모았습니다. 이 한 권만으로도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핵심 이론 파트, 그리고 단원별 완벽한 기출문제집 파트로 구성했습니다.
인쇄 가능한 PDF 파일 형태, 교보문고 예스24 등 상용 전자책 형태, 종이책 형태 등 필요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아래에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